채널 I.
신시장 개척에 성공을 한 중소기업들이 있긴 한데 사실은 이 많은 기업들이 이 수출 추진의 애로점으로요, 이 정보 부족을 손꼽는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이게 보면 박근혜 대통령이 수출 회복 및 해외 진출 활성화를 위한 삼 대 방안을 발표를 하셨는데 그게 첫 번째가 중소중견기업의 새로운 주역화, 그러니까 중소기업이 중심이 돼야 된다는 거 하나, 또 새로운 수출 아이템의 발굴, 우리가 계속했던 얘기잖아요.
네.
또 세 번째가 문화와 전자상거래 등 새로운 틀의 창조적 활용, 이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이제 중소기업 중앙에서 중소기업한테 이제 그럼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봅시다라고 할 때 가장 문제가 되고 어려운 게 뭐였어라니까 그 중소기업의 사십 퍼센트가 제일 어려운 게 정보 부족이라고 했단 말이에요. 음. 그러면 정부에서 정보를 많이 줬다라고 그러니까 우리 할 일을 다 했다라고 할 게 아니라 정부에서 지금 이런 내용들을 꼭 듣고 새로운 물건 만들어 보세요. 뭐 새로 뭐 어떻게 해보세요가 할 게 아니라 그거 만들면 우리가 이렇게 해드릴게요를 알려줘야 돼요.
그 전제하에, 그 전제하에 기업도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그나마 정부나 이 공공기관이 제공하는 정보도 또 이용을 못하는 기업인들이 많은 거야.
못해?
음. 내가 얼마 전에 어떤 인상적인 기업인을 만났냐면 이 사장님이 그러시는 거예요. 저는요, 저희 직원 중에 똑똑한 직원 한 명한테 너는 딴 일 하지 말고 정부나 공공기관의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계속 거기서 주는 정보만 하루 종일 뒤다봐라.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인터넷 서치만 해라.
좋은 거 나와.
음. 그러다가 우리 회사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으면은 그것만 한 달에 한 건만 발굴해도 네, 네 월급 나온다.
네 봉급값만 이상을 한 거야.
이렇게 된 거야.
나오는 거지. 그럼, 그럼.
그래서 시-, 효과가 있습니까? 그랬더니 어, 엄청나게 재미를 본대요. 그 회장님은.
그럼.
어, 그러니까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많은 중소기업인들도 좀 그 정부에서 주는 정보를 좀 잘 활용하는 그런 습관도 기르는 게
네.
그러니까.
좋을 것 같아요.
감나무 밑에서 감, 감을 누가 따서 먹여주길 때만 바라지 말고 감나무에 좀 올라가고 발품을 팔고 이런 기업들의 노력도 필요하다.
그렇습니다. 그런 것도 필요하죠.
이런 또 지적이.
자, 그러면.
채널 I.